자, 종자기사 이십사 년 이 회차입니다. 이번에 이십사 년 이 회차가 굉장히 쉽게 나왔어요. 아마 역대급으로 쉽게 나왔기 때문에 삼 회차는 조금 어렵게 나올 겁니다. 준비를 하셔야 돼요. 거의 이번에 이 회차 같은 경우는 뭐 한 사, 삼 개분, 그러니까 뭐 일 회, 이 회, 삼 개분 이런 식으로 몇 개만 풀어봐도 다 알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천십구 년 삼 회차부터 필답 백 퍼센트로 바뀌면서 이 화서 명칭, 종자구조 명칭은 이거 종자기능사 문제라 그랬죠? 이 종자기능사 문제가 필답 백 퍼센트로 바뀐 종자기사에서도 똑같이 어, 나오는 문제다. 그래서 이 화서 명칭, 그 다음에 종자구조 명칭은 종자기능사, 종자산업기사, 종자기사 공통 문제라는 거 꼭 챙겨주세요. 그러면 우리 종자기사는 사실은 각각의 정의가 나올 수 있어요. 뭐 단정화서의 정의, 단집산화서의 정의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그림을 보여주면서 이게 무슨 화서냐, 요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화서, 우리가 유한화서와 무한화서가 있어요. 유한화서는 꽃의 개수가 정해진 거, 무한화서는 꽃의 개수가 정해지지 않은 거. 그러니까 유한화서는 꽃이 위에서 피고 밑으로 내려옵니다. 무한화서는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꽃이. 자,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총상화서에 자, 어긋나기로 나오는 냉이가 있죠. 냉이는 위에 꽃이 피면 여기에 하트 모양의, 뭐 하트 모양 이런 식으로 어, 종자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밑에서 위로 펴가는 거죠. 유한화서는 여기 보시면 단집산에 가운데 꽃이 폈죠? 그리고 측지, 여기 옆에는 어때요? 지금 꽃봉오리가 있죠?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것을 보시면 위에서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측지 꽃이 핀다고요. 그러니까 꽃이 밑으로 펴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나온 문제를 보면, 자, 여기 꽃이 보시면 요거는 복수초 같은 꽃이에요. 그래서 겨울에 눈밭에 복수초 노란 꽃이 어떻게 펴요? 작고 앙증맞은 꽃이 오밀조밀하게 피어 있는 게 집단화서예요. 그런데 그냥 그림으로 봐서는 큰 꽃이 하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집단화서. 자, 단정은 짧을단 머리정. 그러니까 목이 짧은데 거기가 꽃이 딱 하나 피는 거. 튤립, 튤립 써주세요. 단집산은 집이 하나. 자, 그래서 보시면 여기 가운데 꽃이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측지에 꽃이 핍니다. 요거. 그 다음에 복집산은 집이 여러 개. 자, 집이 여러 개가 들어갔죠? 단집산이 여러 개 있는 거. 단집산의 반대가 복집산입니다. 정갈꼬리형, 정갈꼬리 모양처럼 생겼죠? 집단화서가 이번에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총상화서, 총총총총 어긋나기. 원추화서, 크리스마스 추리 원추 모양. 유이화서. 자, 가수 유이, 배우 유이가 있어요. 일로 받치면 안 돼요. 유이는 여우꼬리가 둘 써주세요. 유이, 유이는 여우꼬리가 둘. 오리나무 같은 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 자, 수상화서는 수상보리라고 써주세요.
자, 수상보리. 그 다음에 두상화서는 해바라기 같은 거. 머리가 큰 꽃이라고 써주세요. 머리가 큰 꽃. 육수화서는 국자 모양이에요. 뭘 뜰 때, 육수를 뜰 때, 국을 뜰 때 육수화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방화서는 줄기가 없이 바로 꽃대가 나오는 거. 단순산형은 줄기가 나오고 꽃대가 나오는 거. 단순산형의 반대는 복합산형입니다. 그래서 밑에는 잘 나오지 않아요. 여기 단정부터 육수화서 여기까지가 많이 나온다는 거. 그럼 만약에 정의를 쓰라 그러면 단정화서의 정의 그러면 어 짧을다, 목이 짧고 꽃이 딱 하나 피는 튤립 같은 것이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 내가 정 모르겠다 그러면 어 단정화서는 유한화서 중에 하나로, 유한화서는 꽃의 개수가 정해진 것으로 여기까지가 소속을 밝히는 거예요. 자, 육수화서는 어 어떻게? 육수화서는 어 요거가 무한화서의 하나로, 이거부터 들어가시라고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의를 만약에 쓰라 그러면. 자, 그래서 집단화서 그림만 보고 알 수 있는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고추종자의 기관 명칭을 쓰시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보시면 이 중에서 한 문제가 나와요. 이 중에서 한 문제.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종자는 배유종자, 무배유종자로 아, 어, 구분하셔야 돼요. 무배유종자. 자, 배유종자는 배유가 있다 없다? 배유종자는 배유가 있는 거, 무배유종자는 배유가 없는 거. 그러면 배유종자는 외떡은 다 배유종자예요. 외떡이 누구죠? 벼과죠. 벼과 화분과가 얘가 배유종자다. 무배유종자 중요하죠. 콩과, 박과, 상추, 십자과. 자, 십자과요. 콩과, 박과, 상추, 십자과 무조건 알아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종자로 벼를 봤을 때 여기가 씨눈이죠. 씨눈이 배예요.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배유예요. 자, 그리고 배유, 배유. 자, 그리고 여기가 벼나 맥류는 호분층이 있습니다. 호분층. 그러면 종자가 발화를 할 때 보면, 종자가 발화를 할 때 여기가 배유죠. 배유. 배유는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배유에 있는 양분 혹은 호분층에 있는 양분이 배로 가면 얘가 이 양분으로 발화를 합니다. 그러면 발화를, 종자가 발화를 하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 원인은 뭐가, 어떤 액션이 들어가야 된다? 수분 흡수부터 시작해야 되죠. 수분 흡수. 수분 흡수가 되고 나면 이제 호흡이 이루어집니다. 호흡, 산소가 들어가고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는 호흡이 이루어지고 나면 이제 효소가 활성돼요. 그러면 이 호분층에 보면 뭐가 있냐면요. 탄수화물 분해 효소, 단백질 분해 효소, 지방 분해 효소가 있어요. 알파아밀라제, 베타아밀라제, 그 다음에 어, 펩티다제 이런 것 같은 이런 분해 효소들이, 자, 배유의 양분은 뭘로 저장이 돼 있냐면 우리가 전분이나 녹말로 저장돼 있어요. 탄수화물이 큰 덩어리로 저장돼 있죠. 근데 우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전분을 주나요? 아니면 포도당 주사를 주나요? 포도당 주사, 단순당, 내가 바로 쓸 수 있는 걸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식물한테 이 대부분이 유근이 나오는, 싹이 나오는, 유화가 나오는 이 부분은 실질적으로 필요한 양분은 단순당이에요. 단순당이나 아니면 지방산과 글리세롤, 아미노산 같은 단순한 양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호분층에서 어, 수분 흡수가 이루어지고 효소 활성, 그 다음에 얘네들이 잘게 잘게 쪼개준다고요. 양분을. 쓸 수 있는 양분으로. 그러고 나면 얘가 전류를 시킵니다. 전류. 전류는 이 만들어진 이 쪼개진 양분을 배 쪽으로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배 쪽으로 이동하면 얘가 종피가 파열됩니다. 어, 처음에 배 생장 개시, 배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종피 파열 유묘 출현이에요. 유묘가 출현하는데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뿌리가 먼저 나와요. 유근이. 그런데 벼 같은 경우 물에다 집어넣었어요. 산소가 없어. 그러면 뿌리가 아니라 유화가 나옵니다. 자, 어쨌든 배유 종자는 외떡, 그 다음 무배유 종자는 배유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자엽을 차지합니다. 자엽. 자, 자엽의 양분을 저장합니다. 자, 그래서 무배유 종자 누가 있다? 콩과, 박과, 상추, 십자가가 있다. 그래서 상추를 빼고 여기다 가지가를 넣으면 식물학상 얘가 종자가 됩니다. 다시 한번 비슷한 내용을 묶어주세요. 자, 무배유 종자에 콩과, 박과, 상추, 십자가가 있는데 그 중에 상추를 빼고 가지가를 넣으면 식물학상 종자가 된다. 그러면 상추는 어디로 들어가겠다? 식물학상 과실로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배유 종자는 어디로 들어간다? 식물학상 과실이 되는 거죠. 자, 요거까지 알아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상추, 호박, 강낭콩, 양배추는 콩과, 박과, 상추, 십자가니까 얘네들은 무배유 종자겠죠. 여기까지 무배유 종자다. 자, 그러면 무배유 종자, 무배유 종자는 양분을 차지하는 가장 큰 부분이 뭐다? 자엽이다. 양분을 차지하는 가장 큰 부분이 다 뭐다? 자엽이다. 그리고 껍질에 붙어있는 종피 파열 유묘 출현이에요. 그러면 껍질이 파열되고 나면 유묘가 나온단 말이에요. 뿌리든 유아든. 근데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뿌리가 먼저 나온다 그랬죠. 유근이. 그렇기 때문에 종피, 껍질에 가장 붙어있는 부분이 유근이다. 껍질에 붙어있는 부분이 유근이다. 껍질에 붙어있는 부분이 유근이다. 껍질에 붙어있는 부분이 유근이다. 됐어요. 자, 그거 하나 잡아주시고 따로 암기해 주셔야 될 게 강낭콩, 양배추, 비트, 옥수수예요. 자, 강낭콩, 양배추는, 자, 강낭콩은 상배축, 이파리가 나올 상배축, 줄기가 나올 하배축을 가지고 있고, 양배추는 상배축은 없고 하배축만 가지고 있습니다. 자, 비트는 유일하게 외배유예요. 자, 외배유를 가지고 있는 게, 자, 비트 사탕무가 있어요.
얘네들은 외배유를 가지고 있어서 종자 수명이 긴 장명종자로 들어가요. 여기까지 알아주세요. 장명종자로 들어간다. 자, 그러면 외배유를 감싸고 있는 자엽이 있습니다. 껍질에 붙어있는 유근이 있죠. 그래서 외배유가 나오면 비트예요. 자, 옥수수도 따라 암기해 주셔야 되는데 옥수수는 외떡이죠. 외떡이니까 얘는 배유종자예요. 그래서 양분을 차지하는 가장 큰 부분이 배유다. 껍질에 붙어있는 유근이다. 유근 위에 이파리가 나올 유아가 있다. 그리고 아까 호분층에 해당되는 양분의 이동 통로 배반을 가지고 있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 양파, 토마토, 당근, 샐러리, 고추. 여기도 다 배유종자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아스파라거스에 누구 써주라 그랬죠? 자, 효자손, 그 다음에 갈고리, 달팽이, 짧은, 백열등, 자, 물음표 옆으로 놓은 물음표. 자, 효자손, 갈고리, 달팽이, 짧은, 백열등, 물음표. 이 부분이 다 뭐다? 배유종자의 자엽입니다. C에 해당되는, C눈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유아 유근에 해당되는 부분을 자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어, 무배유 종자는 양분의 이동 통로로 들어갔고 실질적으로 유근, 유아 부분이 나올 부분이 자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분을 차지하는 가장 큰 부분이 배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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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유다. 그리고 껍질에 붙어있는 부분이 다 유근이다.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그런데 이제 토마토는 봅시다. 토마토. 그러면 토마토는 자엽이 더 크겠어요? 배유가 더 크겠어요? 양분을 차지하는 부분이 가장 크기 때문에 화살표가 세 개짜리가 배유고 두 개짜리가 자엽입니다. 껍질에 붙어있는 유근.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추는 배유종자, 무배유종자. 어, 배유종자다. 그러면 자, 물음표 부분이 자엽이고 양분을 차지하는 가장 큰 부분이 배유고 껍질에 붙어있는 부분이 유근이다. 그럼 끝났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요거는 암기사항이 아니라 이해사항이에요. 암기사항이 아니라 이해사항이다. 무배유종자 누가 있다? 콩과, 박과, 상추, 십자가가 있다. 배유종자는 외떡은 무조건 다 배유종자다. 이 문제가 다시 또 한번 나옵니다. 여기에. 그래서 어, 배유종자, 무배유종자까지 구분하는 문제 같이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스무 문제 중에 무조건 맞춰주셔야 되죠. 한 문제 다 오죠. 자, 그 다음에 종자기사에는 종자산업법과 식물신품종보호법 우리 두 장 있는 거 아시죠? 거기입니다. 거기. 그래서 그거 두 장은 달달달 암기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이거 대충 쓰면 안 되나요? 법규는 정확하게 인지해서 쓰셔야 돼요. 종자산업법상 종자의 정의를 쓰시오. 정식용 또는 재배용으로 쓰이는 씨앗, 버섯, 종균, 묘목, 포자 또는 영양체인 잎줄기, 뿌리 등을 말한다. 자, 우리가 종자가, 자, 종자가 종자 번식이 있고요. 영양 번식이 있죠.
자, 그럼 영양번식은 삽목, 접목, 치목, 분주, 분구. 이것도 이번에 기출 나왔어요. 그냥 종자 번식은 종자로 번식한다. 그럼 영양번식은 누가 있어요? 잎과 줄기, 뿌리. 잎으로 번식하는 거, 줄기로 번식하는 거, 뿌리로 번식하는 거 이거잖아요. 그러면 증식용, 재배용으로 쓰이는 누구? 여기서부터가 이제 암기예요. 씹어종, 묘포자. 자, 씹어종, 묘포자. 요거. 자, 순서대로 씹어종, 묘포자. 그 다음에 영양체인 잎줄기, 뿌리 등을 말한다. 이렇게 암기를 하세요. 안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막혀. 굉장히 막힌다고요. 그러니까 종자는 뭐예요? 증식을 하거나 혹은 재배에 쓰이는 종자잖아요. 종자. 그러니까 여기가 뭘로 들어간다? 씹어종, 묘포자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영양체인 누구? 잎, 줄기, 뿌리 등이 다 종자로 쓰인다는 거. 요거 암기해 주셔야 돼요. 사 번 종자산업법상 보증종자 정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엄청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건 무조건 틀리면 안 돼요. 종자산업법에 따라 품종의 진위성과 해당 품종의 종자의 품질이 보정된 최종 단계별 종자가 뭐다? 보증종자다. 자, 오 번 식물 신품종보호법상 전용, 전용 실시권자가 품종보호권의 동의를 받지 아니하고 전용 실시권을 이전할 수 있는 경우를 세 가지 쓰시오. 요 필기 나왔던 내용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실시 사업과 같이 이전하는 경우, 상속 그 밖에 일반 승계. 이런 것도 이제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예전에는 안 나왔던 부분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육 번 식물 신품종보호법상 제외자 중 외국인의 품종보호권이나 품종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에 해당되는 경우를 한 가지 쓰시오. 자, 해당 외국인이 속하는 국가에서 대한민국 국민에 대하여 어, 국민과 같은 조건으로 품종보호권 또는 품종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하는 경우. 그러니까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해당 외국인에게 품종보호권 또는 품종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하는 경우에는 그 외국인이 속하는 국가의 어, 대한민국 국민에 대하여 국민의 같은 조건으로 품종보호권 또는 품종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한다. 조약 및 이에 해당하는 것에 준하는 것에 따라 품종보호권이나 품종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인정하는 경우. 이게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이제 그 식물 신품종 보호법에 따라서 그 품종 등록을 할 때 우리가 신품종 구비 조건이 있죠. 그러니까 신규성, 구별성, 균일성, 안정성, 그리고 한 가지 어, 품종 고유 명칭 이런 거 넣어준단 말이에요. 품종보호 등록을 받으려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보통 뭐 샤인머스켓, 수량딸기 이런 거 보시면 일본에서 만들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품종 등록을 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품종 등록을 하지 않았어. 자기 나라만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품종 등록을 하지 않기 때문에 보호를 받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럼 보호를 받으려면 어떻게 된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똑같이 품종 등록을 해놓으면 괜찮단 말이에요. 자, 우리나라에 수미 감자가 있어요. 미국에서 들어온 지 사십 년 됐어요. 우리나라에서 만든 감자 아닙니다. 그럼 미국에서 들어온 지 사십 년이 됐는데 미국의 다른 이름으로 있는 걸 우리나라에 가져와 가지고 얘를 품종 등록을 다른 이름으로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품종 보호권이나 품종 보호를 받으려 그러면 내가 어, 수미 감자 사십 년 전에 우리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개발도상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일, 미국이 우리나라를 염두에 뒀겠어요? 염두에 두지 않았죠. 일본이 염두에 우리 당장 옆에 있는 나라도 염두에 두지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우리나라의 품종 등록을 했는데 얘가 너무 강력해. 그러면 돈을 들여서 외국에 힘 있는 데다 품종 등록을 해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이 품종 보호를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얘가 그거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 번 종자관리 요강상 사후검사 기준 검사 항목 세 가지. 이거 엄청 많이 나왔죠. 품종 순도, 품종 진위성, 종자 전염병. 이런 거는 그냥 거저 먹는 문제라고요. 이거. 그러니까 검사 시기 언제 성숙게 한다. 검사 횟수 일 회 이상 한다. 사후 검사 기준 방법, 뭐 기준 및 방법은 품종 순도, 품종 진위성, 종자 전염병. 이거 엄청나게 쉬운 문제죠. 이런 거는. 거저 주는 문제였어요. 채아의 정의를 쓰시오. 자, 채아는 제가 추파 맥류일 때 싹이 채아 상태일 때 얘가 화분화가 되고 꽃눈 분화가 돼서 어떻게 된다? Vernalization, 춘화 처리가 돼서 이듬해 얘가 이삭이 나오는 걸 약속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채아는 발아와 생육 촉진을 위해 종자 싹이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싹을 틔어 파종하는 걸 채아라고 해요. 그래서 싹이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싹이 튼 종자를 채아 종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어떤 걸 채아 종자라고 하냐, 어떤, 어떤 걸 채아 종자로 만드냐, 벼나 맥류, 그 다음 땅콩 같은 거. 땅콩은 물에 불려서 싹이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나왔을 때 파종하면 훨씬 좋아요. 그 다음에 가지. 가지는 작명종자의 반짝반짝 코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걸 갖다가 싹을 틔어서 파종하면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채아, 채아 종자 같이 봐주세요. 이번에 나온 거는 채아가 나왔습니다. 자, 발화 검사에 사용되는 콩의 테트라졸륨 검사 용액의 농도를 쓰시오. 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되게 재밌는 게 이 앞전에 뭐가 나왔어요? 호밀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 넣어드렸잖아. 자, 테트라졸륨 검사법, 어, 요게 종자 검사 항목에 들어가죠. 발화율 검사, 수분 검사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어, 시료 검사도 하고 테트라졸륨 검사, 천립종 검사 이런 걸 한단 말이에요. 테트라졸륨은 티지, 그 다음에 티티씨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에는 퀵 테스트라 해가지고 먼저 종자를 불려요. 불린 다음에 잘라줍니다. 그래서 벼 같은 경우는, 자, 벼 넣어보면 여기 부분이 배죠.
배유죠. 그래서 여기까지를 잘라줍니다. 사분의 삼, 사분의 삼까지 잘라요. 그러면 배유 종자 같은 경우는 물에 불려서 얘가 잘라주고 나서 테트라졸륨액에 담궈주면, 자, 배유 종자는 이 배 부분이 적색으로 물들어요. 적색으로 완벽하게 물들면 요거는 종자 활력이 있다. 발화율이 좋을 것이다. 그런데 부분으로, 부분적으로 적색이 되거나 하나도 적색이 되지 않다. 그럼 이거는 활력이 없는 종자예요. 그럼 무배유 종자 같은 경우는 무배유 종자 같은 경우는 콩의 단면 전체가 적색으로 나타납니다. 요게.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테트라졸륨액에 담그는데 피에이치는 얘는 육 점 오에서 칠 점 공, 육 점 오에서 칠 점 오. 어, 그리고 사용 농도는 다 일 퍼센트예요. 일 점 영 퍼센트. 자, 일 점이 아닙니다. 다 일 점 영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다 통일시켜 놨잖아요, 지금. 자, 변화, 외떡, 외떡은 다 어디까지 잘라준다? 사분의 삼까지 잘라준다. 사분의 삼 꼭 알아주시고요. 수수는 좀 따로. 수수는 사분의 일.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테트라졸륨액의 농도는 일 점 영 퍼센트다. 이것도 굉장히 쉬웠잖아요. 자, 그래서 피에이치도 꼭 알아주세요. 피에이치 요즘 잘 안 건드는데 과거에 작업형 있을 때는 이것도 쓰는 문제 나왔습니다. 피에이치는 육 점 오에서 칠 점 오로 사용되는 농도는 일 점 영 퍼센트다. 나왔잖아요, 이번에. 자, 다음 보기를 보고 무배유 종자를 고르시오. 콩과, 박과, 상추, 십자가가 무배유 종자고 외떡, 벼과가 다 뭐다? 배유 종자다. 그러면 보리, 배유, 콩, 무배유, 녹두, 무배유, 밀, 밀은 배유 종자, 파손, 무배유, 호밀, 외떡이니까 배유 종자. 너무 쉽잖아요. 이거 거저주는 문제지.